자, 좌표 공간 A에서 알파가 이런 평면이야. X축, Y축, Z축과 만나는 점 에이비씨를 할 때 에이비씨를 엑스와이 평면 위로 정사형 시켜라. 됐나요? <clears throat> 자, 한번 그려보자고. 이게 X축, Y축, Z축이라면 X절편은 X절편 와이제에서 영 넣으니까 마이너스 사네. 아이고, 뒤에 가네. 마이너스 사. Y절편도 마이너스 사. Z절편은 이. 그러니까 얘 평면은 이렇게 되네요. 얘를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사형 시키라니까 정사형이면 이 점은 그대로 있네, 그냥. 그래서 요 점 있고 요 영, 영, 이가 정사형하면 원점에 가니까 그냥 요게 정사형된 도형이잖아. 이 넓이를 구하니까 가로 사, 세로 사 나누기 하면 팔. 그 답은 삼 번이 답이 되네요. X절편, Y절편 구해서 직접 정사형 시키니까 요 삼각형이 되네. 직각삼각형 넓이 구했습니다.